새벽이슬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새벽이슬 영어의 벤자민 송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잠언서 11장 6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아멘. The righteousness of the upright delivers them, but the unfaithful are trapped by evil desires. When a wicked man dies, his hope perishes. All he expected from his power comes to nothing. The righteous man is rescued from trouble, and it comes on the wicked instead. With his mouth the godless destroys his neighbor, but through knowledge the righteous escape. When the righteous prosper, the city rejoices. When the wicked perish, there are shouts of joy. 11장 6절부터 한번 보시겠습니다. The righteousness of the upright delivers them, but the unfaithful are trapped by evil desires 라고 나오고 있고요. 여기서 righteousness 하면 우리 옳음 또는 공의, 정의란 표현이었죠. 공의, 정의, the upright에서 우리 정직한 자들, 정직한 자들의 옳음, 공의가 delivers 하면 우리 배달하다라는 의미도 있지만 구하다라는 의미. 그래서 그들을 구한다. 여기서도 그들 같은 경우는 정직한 자를 받아주고 있고요. But 또 역접 구조가 나오고 있죠. 하지만 the unfaithful 하면 우리 정직하지 못한, 성실하지 못한 또는 우리 불충실한, 여기서도 the를 합쳐서 불충실한 자는 are trapped 하면 우리 trap이 이제 덫을 놓다란 표현이었죠. 그래서 덫에 걸린다. By evil desire에서 악한 desires 하면 우리 욕구, 욕망이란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느니라. 7절 보시겠습니다. When a wicked man dies, his hope perishes, all he expected from his power comes to nothing. 여기서도 지금 그래서 when 부사절을 이만큼 이어주고 있고요. 뭐 할 때라는 의미였죠. A wicked 하면 사악한, 죄 있는. 그래서 사악한 사람이 죽을 때 his hope, 그래서 여기서도 his 같은 경우는 앞에서 나온 사악한 사람을 받아주고 있고요. 사악한 사람의 우리 hope 하면 바람, 바램 또는 소망, 희망이란 표현이고요. 소망은 우리 perish 하면 죽다 또는 뭐 소멸되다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그의 바램은 없어진다. 그리고 all 모든 것이라는 의미로 사용됐고요. 그가 우리 expect 하면 기대하다라는 표현이죠. 그가 기대했던 모든 것, 그의 우리 힘. 그러니까 여기서 his 같은 경우는 또 여기서 wicked man을 받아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것, 그가 기대했던 그의 능력으로부터, 그가 그의 능력으로부터 기대했던 모든 것은 comes to nothing. nothing 하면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닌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다가 되는 겁니다. 다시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사악한 사람이 죽을 때 그의 바램은 소멸되어진다. 그리고 그가 그의 능력으로부터 바랬던 모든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다. 그래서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그래서 여기서 불의의 소망이라고 표현이 된 부분이 그가 그의 힘, 그의 능력을 의지했던 모든 것이 지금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된다라고 지금 말해주고 있는 부분이었죠. 네, 8절 이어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The righteous man is rescued from trouble and it comes on the wicked instead. 그래서 the righteous 하면 우리 공의로운 사람은 is rescued. 여기서도 rescue 하면 이제 구하다라는 표현입니다. 구하다. 그래서 여기서도 PP 형태가 붙으면서 구하여지는 이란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공의로운 사람은 구하여진다. From trouble. trouble 하면 우리 곤란 또는 문제로부터, 어려움으로부터 구해진다. 그리고 it, 여기서 it 같은 경우 앞에 trouble을 받아주고 있고요. 그래서 그 곤란이 온다. The wicked. wicked 하면 여기서도 악인들에게 온다. instead 하면 대신에. 그래서 의인은 환난에서, 여기서 trouble을 환난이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그래서 여기서 영어에서는 우리 그 문제, 그 환난이 악인에게 온다는 거죠. 그 대신에. 됐습니까? 그 다음에 9절. With his mouth the godless destroys his neighbor, but through knowledge the righteous escape. 여기서도 with 동사. 그래서 with his mouth에서 그의 입으로, 여기서도 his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나왔던 the wicked를 받아주고 있고요. 그래서 악인의 입으로 그 the godless에서 godless 하면 우리 신을 믿지 않는 이란 표현이죠. 신을 믿지 않는. 그래서 신이 없다고 하는 것은 파괴한다. destroys. 파괴한다. 그의 이웃을 파괴한다. 하지만 through 뭐뭇을 통해서라는 의미고요. 하지만 우리 knowledge 하면 지식, 명철을 통해서 의인들은 escape 하면 우리 탈출하다 또는 도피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악인의 입으로 말미암아 신을 믿지 않는 것은 파괴한다, 그의 이웃을. 하지만 지식을 통해서 의인은, 공의로운 자는 탈출한다. 그래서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그래서 악인 같은 경우는 주변에 있는 사람도 지금 망하게 하지만 우리 의인 같은 경우는 주변에 있는 사람도 구원을 얻게 된다는 거죠. 네, 10절. When the righteous prosper, the city rejoices. When the wicked perish, there are shouts of joy. 여기서도 when, 뭐뭐 할 때란 표현으로 사용됐고요. 그래서 the righteous에서 공의로운 자, 의인이 되겠죠. 의인이 우리 prosper하면 번성하다, 번영하다라는 표현이고요. 그래서 번영할 때 그 도시가 rejoice 하면 크게 기뻐하다라는 표현이었죠. 그래서 의인이 번영할 때 그 도시, 그래서 그 사람뿐만 아니라 그 도시 전체가 크게 기뻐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반대 경우가 나오고 있죠. 하지만 the wicked에서 악인이란 표현이었고요. 악인이 perish 하면 소멸되다, 죽다란 표현이었죠. 죽을 때 여기서도 뭐, there 플러스 비동사 하면 뭐뭐가 있다란 표현이었죠. 주어가 있다. 그래서 악인이 죽을 때는 우리 joy 하면 기쁨, 즐거움에 우리 shout 하면 외침, 외침이 있다. 그래서 의인이 형통하면 우리 prosper 형통하다라고 표현해주고 있고요. 성읍, 그래서 도시 전체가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그래서 11장 6절부터 10절까지는 우리 의인과 악인의 행위의 결과에 대해서 대조적인 관점으로 두 개의 글을 전개하고 있었죠. 의인들 같은 경우에는 의로 인해서 구원을 얻고 그 구원을 얻음 그리고 형통함이 주변 사람들까지도 즐겁게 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있었는데, 악인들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의 행위로 인해서 패망하게 되고 그 패망으로 하여금 주변 사람들이 즐거워한다라고 이제 글을 전개하고 있었습니다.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아멘. The righteous of the upright delivers them, but the unfaithful are trapped by evil desires. When a wicked man dies, his hope perishes. All he expected from his power comes to nothing. The righteous man is rescued from trouble, and it comes on the wicked instead. With his mouth the godless destroys his neighbor, but through knowledge the righteous escape. When the righteous prosper, the city rejoices. When the wicked perish, there are shouts of joy.